자, 이 구조를 한번 봐봅시다. 어, 몇 가지 직업하고 남자관계, 이 여자예요. 구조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먼저 배우자를 살피는 원칙에 따라서 어, 신금이 배우자. 그러니까 이 구조는 일지에 신금이 있고 하나, 둘, 셋, 그죠? 셋이 있네. 이게 뭐라고? 한 세 번 결혼, 혹은 너무 많으면 바람제비. 이걸 달리 표현하면 성욕이 강하다 플러스 남자 관계가 복잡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그럴 때 이 구조를 이해할 때 음, 남자를 받아들일 것인가 혹은 남자를 거부할 것인가. 그렇죠, 있죠? 자, 남자를 거부, 남자를 받아들임, 다른 얘기예요. 이게 왜냐하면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생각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어우, 관살 혼잡이니까 두들겨 맞아서 이 여자는 관살이, 관살을 너무너무 두려워해요. 즉 남자가 옆에 오는 것도 싫어해요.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대부분. 그런데 정반대인데요. 남자가 줄을 섰어요. 왜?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는 거야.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그 분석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봅시다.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쓰임에 대한 거예요. 쓰임. 자, 유월이에요. 뭐냐면 요게 뭐냐면 씨종자. 이 씨 발라 먹을 그 씨종자 있잖아요. 씨종자. 그 씨종자를 완성해야만 하는 유금의 입장에서, 금들의 입장에서 뭐가 필요하죠? 당연히 목이 필요해요. 왜냐면 목이 성장해야만 나중에 씨종자가 되잖아요. 맞죠? 근데 만약에 없다. 목이 없다. 그럼 뭐요? 안 꼽는 찐빵이요. 이 목이 없으면. 근데 여기는 연지는 멀리 있네? 근데 나머지 거는 나를 갑목 주위에 이렇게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남자들이 이 갑을 보면 뭐라고 느낄까? 나를 나의 존재를 완성시켜줄 여인, 이런 식으로 느껴요. 난 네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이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 이해돼요? 왜냐? 뭐 결론적으로 이거를 시종자를 완성시키려면 당연히 이게 없으면 안 되니까. 근데 어떻게 생각하냐면 보통은 편재라고 생각해. 경금의 입장에서 편재죠. 갑목 입장에서는 편관이지만 편재라는 뜻이 극하는 거잖아요. 내가 극하는 거. 극하는 게 아니야. 편재라는 거는. 삶의 터전 같은 거지. 이게 없으면 안 돼. 십궁도에서 그 이치 다 설명했잖아요. 그죠? 편재에서 정재되고 편재 정재되 편재 정재 이런 식으로 편재 정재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뭐가 안 돼, 완성이 안 되는 거야. 완성이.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들은 야, 네가 꼭 와야 돼. 뭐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리 표현하면 보다 두각을 드러내다. 혹은 항상 존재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이곳 저곳에서 필요로 하는 사람이다. 비싼 거예요. 잘 들으세요. 이거를 에? 편관으로만 보면 이 사람이 왜 남자들한테 러브콜을 그렇게 받는지 이해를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물론 갑신으로 깡이 좋지. 또 갑경으로 깡이 좋아. 갑경은 뭐라고? 지적질하다고 그랬잖아요. 세상이 틀려 보여요. 내가 다 맞아 보여요. 남들은 다 틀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금, 목, 금들이 목을 깎으면 깎을수록 목이 생각하는 거는 에, 나만 맞아요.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걸 이제 물상으로 하면 고치는 거에 쓰면 되겠죠. 고치는 거. 근데 지금 이야기하는 건 뭐다? 왜 이 사, 이 사람 주위에 요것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응? 갑 주위에 금들이 이렇게 있을 때 과연 이 금들을 금들을 받아들이는지 활용하는지 거부하는지 그거는 구조를 봐야 된다. 그런데 금들은 기본적으로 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왜냐? 씨발라먹을 시종자를 완성하려면 갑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묘목도 있긴 하지만 너무 멀고 요 주위에 있는 것들을 한다. 그런데 이때 받아들이냐는 대운도 참조한다. 대운은 여자니까 유술, 해자축 이렇게 흘러갔어요. 그죠?
이 날카로운 금기들을 풀어내잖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하는 게 내가 풀어줄게 내가 풀어줄게. 그러면 어때요? 주위에, 자, 주위에 남자가 많다. 주위에 남자가 적 없다. 거부한다. 남자 손길도 싫다. 당연히 당연히 남자가 많다. 이혼도 했고 주위에 동시다발적으로 남자를 사귄다. 그런데 그 남자들은 왜 이 여자를 필요로 한다? 야, 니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 그런데 대운이 그렇게 흐르니까 받아들인다. 그럼 내가 너희들을 다 포옹하여 해, 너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리라. 근데 또 요런 오화의 작용, 정화의 작용, 이것이 에, 금기의 열기를 가하고 또 수기에 쫙 풀어져요. 이걸 뭐라고? 정신임 삼자조합 이렇게 되죠. 그죠? 자, 편관에 대한 오해를, 편관 어떻게 저기 잘못 이해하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나를 극해. 그래 나를 고통스럽게 해. 이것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고, 이제 직업을 보면 직업을 보면 이렇게 묘유충이에요. 천간으로 올리면 을신충이에요. 을신충은 주로 약사예요. 왜냐하면 치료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을목이라는 생기를 신금이 충하면 죽기 때문에 약사, 치료, 뭐 물론 뭐 공황장애 뭐 이런 거는 이제 발생하는 물상들이고, 그런데 이런 걸 처리하고자 기본적으로 약사 치료 혹은 뭐 간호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병원에서 근무한다든지 뭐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갑기합이 있고 임갑기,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건설, 설계, 그죠? 그 다음에 기유정 뭐 이거 고치다. 이거 기유는 내부인데 내부인데 내부에서 충으로 고치다. 임정기 아니 갑 임갑기, 지금 말한 건설 설계, 그 갑경충 이게 뭐야? 고치다. 내가 맞아. 뭐죠 이런 게? 그래서 이 여인은 인테리어를 해요. 근데 뭐 직업에 대해 인테리어의 특징에 대해서는 따로 내가 하나 다시 올릴 것이고, 근데 여기서 기억할 것은 편관에 대한 속성하고 이 여인이 왜 여러 명의 남자들을 동시에 다발적으로 해결하느냐. 그거는 아까 이야기했던 이 시종자를 완성하려면 반드시 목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다. 특히나 갑신은 깡이 좋다. 저는 이제 법조계 물상, 법물상이죠. 그죠? 근데 그 깡도 깡 나름이지. 뒤지게 처맞는 깡인지 아니면 사랑받는 깡인지, 그때는 뭘 참고한다? 구조를 참고하는데 대운을 참고하고 세운을 참고한다. 그런데 요때 요때 하면은 이제 두들겨 맞는다. 왜냐하면 경오의 오화가 에, 경오의 오화가 경금을 자극하면 갑목을 깨기 충하기 때문이다. 그게 언제다? 아직 안 왔다. 마흔여섯 살 이후다. 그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해되죠?